예, 안녕하세요. 전국민물고기티비입니다. 예, 지난주 일 번, 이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십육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, 그다음에 보너스 번호 사십오 번이 나왔어요. 그리고 사십 번대가 멸되고 일, 이 번이 연번으로 나왔네요. 그리고 이번 주에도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난주 여기 보시면은 십육 번하고 십육 번하고 여기 보시면은 삼십이 번이 이월수가 됐어요. 이월수가. 그래서 좀 어려웠어요, 이게. 그리고 삼십이 번 똑같이 끝나고. 그 이번 주에도 사십 번대가 안 나오냐, 나오냐 우선 첫 번째 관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이제 노원스파에서 이제 한수 반자동하고 이제 포천시 로또방에서 이제 삼수 반자동을 뽑아왔어요. 그 포천시에서 한수, 저기 포천시 로또방에서 물어보니까 팔 년 만에 일 등이 나왔대요, 수동으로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선 한수 반자동을 이제 노원스파에서 뽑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선 이제 노원스파에서 한수 반자동을 우선 이제 십 번을 이제 잡아봤어요. 십 번을. 십 번을 잡아봤는데 이제 사 번이 이월수 나왔죠. 여기 사 번이 두 개. 예, 중복수하고 이월수 나오고 구 번. 구 번, 십 번이 연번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이십팔 번, 그 다음에 사십삼, 사십오 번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사십오 번이 이월수 보너스 번호로 나왔어요. 하나가. 그리고 사십삼 번이 이제 중복수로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육 번, 그 다음에 이십삼 번, 이십칠 번, 이십 번대가 두 개 나오고 삼십 번대가 두 개 나왔어요. 그리고 연번이 나왔죠. 그리고 이제 사십 번대가 이제 멸됐어요. 여기서. 그래서 지금 단번대가 두 개, 이십 번대 두 개, 삼십 번대 두 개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삼십팔, 삼십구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삼십팔, 삼십구가 연번으로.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도 이제 사십 번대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제 지금 우선 최고 관건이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이제 한 수, 두 수 정도 나왔어요. 여기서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 번, 오 번 이월수 나오고 연번이 나왔죠. 사 번, 오 번. 그 다음에 십이, 십삼 또 단번대 십이, 십삼 연번 나왔어요. 십이, 십삼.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삼십일 번까지 끝났어요. 그 여기서는 이제 오 번이 이제 중복수, 오 번이, 그리고 십, 십일 이게 연번이 나왔죠. 십, 십일 번, 십, 십일 번, 그 다음에 십사, 십팔, 이십구 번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월수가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. 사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사십오 번, 사십오 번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이월수가 또 하나, 두 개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이, 이월수가. 그래서 지금 맨 마지막에는 좀 이제 특이하게 나왔어요. 이십 번 때부터 나왔죠.
이십삼, 이십육, 이십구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십 번대가 세 개, 그 다음에 삼십삼, 삼십구, 삼십구가 중복수 이렇게 하나 나오고 사십삼 번이 이렇게 중복수. 그래서 지금 요거를 잘 이제 눈여겨보세요. 이제 이십삼, 이십육, 이십구, 삼십삼, 삼십구, 사십삼. 그러면 단번대하고 십 번대가 멸 됐어요. 단번대하고 십 번대가 멸, 노원스파에서. 그래서 여기 자동에서 이렇게 된 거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포천시 로또방 삼수반자동 했거든요. 여기서는 보시면은 이제 이 집에서 이제 팔 년 만에 일 등이 나왔대요. 어, 오래됐어요. 팔 년 만에. 그 거기 주인 아저씨가 팔 년 만에 일 등 나왔다고 이제 반가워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삼수반자동을 이제 해봤어요. 여기서 포천시 로또방에서 우선 십 번하고 십 번하고 삼십 번하고 사십오 번을 삼수반자동 한 결과 이제 나온 게 십이, 십사 번, 이렇게 십이, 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, 삼십일 이렇게 연번을 만들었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삼십일 번이 이게 나왔어요. 요 밑에는 이제 이 번, 이월수 나왔죠. 그 다음에 팔 번, 구 번이 이게 연번을 나오고 이렇게 이제 삼수반자동 십 번, 삼십 번, 사십오 번을, 그래서 지금 사십오 번을 한 것은 이제 이월수 중에서 여기서 중에서 이제 사십 번대가 하나라도 나올 시기가 됐어요. 여기서, 여기서 이 주 동안. 그래서 사십오 번을 <clears throat> 이제 잡았어요. 이월수 중에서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사 번이 이제 이월수죠. 그 다음 이십일 번, 이십오 번, 이십 번대가 저렇게 두 개, 이십일, 이십오 번이 나왔죠. 그 다음 여기서 또 이 번이 이월수, 그 이 번이 이렇게 중복수로 이월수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삼십삼, 삼십팔 번, 삼십 번대가 이렇게 두 개, 두 개 나오고. 그 지금 여기서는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십 번대가 두 개, 여기서 이제 단번대가 세 개, 그 다음에 이십 번대가 두 개, 그 다음에 삼십 번대가 두 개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딘가, <clears throat> 어딘가에 이제 <clears throat> 두 개씩 이제 많이 이제 출연할 예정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리고 연번이 나오고 이렇게 삼십, 삼십일 이렇게 나오고 팔, 구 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천시 일 등 북방, 음, 로또방에서 이제 이렇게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여기 보시면은 삼 번, 그 다음에 십 번, 십칠, 십팔, 십칠, 십팔, 그 다음에 연번이 나와줬죠. 연번, 그 다음에 삼십구 번, 그 다음에 사십일 번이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서는 단번대 십 번대가 멸했는데 여기서는 이십 번대가, 그리고 이제 사십 번대가 이제 하나 정도는 나와줬어요. 여기 사십 번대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삼십구 번, 그래서 요번 주에는 모르겠죠. 사십 번대가 하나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사십 번대가. 그래서 이제 사십 번대를 이제 사십오 번을 먼저 이제 잡아봤어요. 그래서 우선 십 번, 삼십 번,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이렇게. 그 지금 여기서도 이제 사십삼, 사십오가 나와줬죠. 사십삼, 사십오가, 사십삼, 사십오가. 그래서 하나 아니면 두 개. 그 여기도 사십일 번이 이렇게, 이렇게 나와주고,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도 또 사십 번대가 이제 멸이냐 아니냐 좀 관건이 되는데, 그래도 이제 하나 정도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주 동안 이제 안 나왔어요. 이 주 동안 또 계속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이제 사십 번대를 하나 잡고 이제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사십오 번을 우선 이제 잡아봤어요. 그래서 사십오 번을 그 우선 이제 단번대 겸 이제 십 번 출 이렇게 해가지고 십 번, 삼십 번, 사십오 번을 이제 잡아서 삼수반자동을 뽑아봤어요. 그 이번 주에도 요거 잘 보시고 이제 상위 당첨 되시기 바랍니다. 어저께는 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어우 저도 의정부 여기 포천 갔다 왔는데 의정부에서 차가 막 못 갔어요. 못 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와 그냥 막 한 정거장 가는데도 삼십 분 걸리고 그랬어요. 이게 차가 막 헛바퀴 돌고 그랬어요. 그걸 제가 직접 봤어요. 차가 막 돌고 안 가고 막 그래가지고 그 헛바퀴 돌고 차가 앞에서 이렇게 못 가가지고 집에 못 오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다가 이제 응? 중간에 거기서 이제 의정부역에서 내려가지고 그 전에 내려서 그냥 의정부역에서 지하철 타고 왔어요. 지하철 타고 왔어요. 어저께 제설 작업이 안 되고 눈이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지금, 음, 오늘도 교통이 좀 많이 침체될 거예요. 지금 도로가 지금 많이 막혔을 거예요. 그, 음, 도로는 막혔지만 이제 로또는 이제 일 등으로 뚫어야 되죠. 그 이번 주에도 요거 잘 보시고 이제 상위 당첨 되시기 바랍니다.